어? 여기 원식이형 발톱이 있네. 찍찍찍찍찍 찍찍찍찍찍 냠냠냠냠냠냠냠냠냠.
하지 말라고! 아, 하지 말라고! 뭐야?
뭐야?
너 누구야?
뭐야?
뭐야, 너 뭐야? 뭐야, 나 김원식이야. 너 누구야?
내가 김원식인데 뭔 소리야?
내가 김원식이라니까?
아니 뭐 형 조지는 거 싫다며.
어.
그래서 원식이 형 구했어 지금.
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불꽃 카리스마 민호? 새로운 원식이 형.
나 김원식 너무 아프다.
아이고 그냥 바본데 이거.
원식이형! 원식이형!
뭐야?
네가 왜 와?
넌 왜 와?
아니, 나 불렀잖아.
아니 지금 가연이가 나 불렀는데 뭔 소리야? 들어가.
아, 누구 부른 거야? 나 부른 거야? 얘 부른 거야?
아, 나 불렀지. 나 김원식 부른 거야? 아니면 얘 부른 거야?
나 부른 거야? 얘 부른 거야?
정확히 말해. 나 부른 거야, 얘 부른 거야?
어.
너 해. 뭔지 몰라도 저거 해.
원식이형!
왜?
나 이거 김치볶음밥 만들었어.
김치볶음밥이다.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야야야야, 그 딱 봐도 뭔가 이상하잖아. 야야야, 야야야, 캡사이신 들어간 거 아니야?
가연아, 왜 또 캡사이신 넣었지?
안 넣었어.
김원식 너무 맵다.
<laughs> 이거 그냥 바보잖아. 바보잖아.
엄마 맵다.
아니 이건 너무 바보 아니야?
야, 너 캡사이신 넣은 거 맞지?
불꽃 카리스마 민호?
아니 캡사이신이 올라가 있잖아.
아, 이거 너무 매운데? 김치볶음밥이다. 뭐야? 뭐야, 캡사이신 넣었지? 뭐야, 캡사이신 넣었지?
야, 이거는 너무. 아니, 캡사이신 리액션이 지금 너무 과해.
매워.
아, 리액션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저렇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지.
아, 그럼 너 가짜가 너가 해봐.
됐어. 아이 저거 왜 봐. 그냥 내가 이러진 않잖아.
어, 해봐.
안 해.
땀나는
땀나는 거 봐.
어, 매워. 좀 쉬는 것이 국룰.
아, 왜 내 옆에 아, 왜?
너 왜 내 방에 있어? 진짜.
진짜.
아, 진짜.
참 귀한 two shot이다.
어? 아, 뭐 하는데? 아, 조도야 뭐야? 아니, 이런 거는 말하고 때려. 아이, 더 때려줘, 더.
야, 잠깐만. 야, 얘 왜 5만 원이나 줘? 난 그때 5천 원 줬잖아.
아니, 5만 원 당연하지. 단가가 올랐어.
어차피 형 하기 싫다며.
진짜 주는 거야?
어, 하기 싫다며.
더 때려줘, 더.
<laughs> 자, 여기.
야, 뭐야? 나 때려줘! 나 때려줘! 나 때려줘!
아니, 너 김원식 아닌데 왜 때리냐고. 내가 김원식인데.
아, 나 내가 김원식인데. 나 때려줘.
아니, 내가 김원식이라고.
나 때려줘, 제발.
아니, 불법 가르시마 건식. 뭐냐고.
아, 나 때려줘, 빨리. 아이, 이거.
뭐야? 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하나, 둘, 셋 하면 그만하자. 하나, 둘, 셋. 아이, 야! 뭐 하라고?
불꽃 카리스마 민호?
아니, 진짜 나 때려줘. 아니, 나도 5만 원 줘.
아, 형 조지는 거 싫다며.
어, 나 좋아, 이제.
조지는 거 좋아?
조지는 거 좋아.
뭐야, 너? 내 짜본식 너가. 너 나가라고.
야, 야, 얼마 더 있어?
나
얼마 더 있어?
조직이 좋아한다고.
아니, 이게 내 거라고.
아니, 뭘 네 거야. 네 거가 어딨어.
반땡해, 그럼 반땡해.
아니,
이 씨발 5만 원이면 난 진짜 존나 맞지. 야, 난 그때 김치 싸대기 맞고 5만 원 받았어. 단가가 안 맞잖아.
내가 맞았는데 뭔 소리야 그때.
아, 언제까지 할 거야 이거를. 진짜 빨리 끝내 이제. 막 나 한 대만 때리고 5만 원만 주라.
아, 누나 언제까지 때릴 건데? 아, 진짜.
제발 다리 사이를 기게 해주세요. 다리 사이를 기게 해주십시오.
아니, 너 뭐, 너 나가라고 짜본식 자식아.
<laughs> 자식이야 이씨. 야, 나 이제 5만 원만 주라.
어마?
5만 원만 줘.
어?
5만 원만 줘.
싸대기 한 대 맞아. 아니, 싸대기 한 대 맞아. 나도 맞았어. 이거 안 맞았잖아, 이 짜본식 자식아.
한 대 때려.
생각해보니까 5만 원은 너무 커.